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개기자단 최성미입니다. 오늘은 중소기업의 우수한 제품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헬스케어 디지털 디바이스 회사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입니다. 루토닉스 회사는 탈모로 고통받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집에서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디바이스와 탈모 예방 기능성 앰플 등을 개발, 제조하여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 제품을 만나보겠습니다.
삐삐야, 그거 두피에 쓰는 헤어케어 제품 아니었어?
네, 헤어케어 제품 맞습니다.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는 분당 구천 번의 미세 진동 모드가 작동되는데요. 이 진동 모드가 모근을 감싸는 진피 표피에 세밀한 자극을 주어 모근 주위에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는 거죠. 그와 같은 원리로 이렇게 뒷부분에서 목 라인으로 내려오는 부분까지 마사지할 경우 몸속에 노폐물 배출은 물론 효과적인 림프선 마사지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 언박싱을 만나볼까요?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 제품은 본기기 유에스비 케이블, 제품 사용 설명서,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 제품의 각 부의 명칭을 살펴볼까요? 하단에 충전 단자, 후면부에는 충전 상태 표시등과 피부 접촉 전극 부분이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두피 접촉 헤드, 엘이디 라이트, 진동 모드 표시 등, 전원 및 진동 파장 변경 버튼, 엘이디 모드 변경, 진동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루토닉스 볼륨 부스터의 기술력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모낭까지 앰플을 흡수시켜줍니다. 둘째, 세 가지 엘이디 파장으로 두피 노화를 방지합니다. 셋째, 분당 구천 번의 진동으로 두피 전체를 마사지합니다. 모낭까지 앰플을 흡수시켜주는 electroporation 기능으로 미세전류를 통해 두피 모공을 순간적으로 여러 손으로 흡수시키는 것보다 더 효과적으로 모근까지 앰플을 흡수시킵니다. 루토닉스 볼륨 부스터는 세 가지 엘이디 파장으로 두피 노화를 방지하는데요.
분당 구천 번의 진동으로 두피 전체를 마사지할 수 있는 루토닉스 볼륨 부스는 진동 마사지로 두피뿐만 아니라 다른 부위까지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루토닉스의 볼륨 부스터에는 electroporation이라는 특허 기술이 있는데요. 화장품이나 앰플의 주요 성분 손으로 두드렸을 때 아주 극소량만 흡수되고 대부분 공기 중으로 증발되어 버립니다. Electroporation 전기천공법은 피부 표면에 순간적으로 전기적 펄스를 가해서 분자 단위가 침투 가능한 홀, 홀을 만들어내고 그 안으로 영양분을 밀어넣는 방법으로 화장품의 유효성분 흡수를 극대화시키는 기술입니다. 화장품을 피부 깊숙이 스며들게 하여 피부관리 효과를 높이는 갈바닉의 오백 배 효과를 가진 기술로 피부과에서 사용하던 기술을 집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피부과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두피 케어를 할 수 있는 루토닉스 볼륨 부스터는 이천이십 년 중소벤처기업부 주관 대한민국 국가대표 브랜드 사업인 유앤드케이 선정된 중소기업 우수 제품입니다. 모발 건강까지 케어할 수 있는 루토닉스 볼륨 부스터를 만나보세요.